서방님 방 천장이 뚫렸더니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그럼 오늘은 어디서 자지?
아니, 두 분이 부부신데 한 방을 쓰면 되잖아요.
어, 어머나!
너가 하루라도 편히 잠들길 그렇게 바랬건만 어찌 이렇게 힘들게 산 것이야. 내가 그대 서방이요.
결코 안 들키게. 난 최고야. 난 대단해.
제게 혼인 선물을 하나 해주시겠습니까?
아, 추노꾼이면 소야 씨가 날 찾는 거면 나랑 서방님이랑 같이 있는 걸 보게 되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옥씨부인전 십일 화에서 펼쳐질 이야기를 함께 예측해 보겠습니다. 지난 십 화는 옥태영과 천승휘가 청수현에서 잠시나마 평범한 일상을 꿈꾸며 행복을 다짐하는 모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속삭인 들키지 말자는 다짐은 위기를 암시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긴장감을 남겼습니다. 십일 화에서는 이 행복한 일상이 송두리째 흔들리며 두 사람의 사랑이 가장 큰 시험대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부터 주요 사건과 인물들의 심리를 깊이 들여다보며 다음 전개를 예측해 볼 텐데요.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 옥태영과 천승휘의 행복한 순간, 그러나 불안한 전조. 옥태영과 천승휘는 청수현에서 마침내 평범한 일상을 꿈꿀 수 있는 짧은 평화를 맛봅니다. 태영은 자신이 꿈꾸던 소박한 삶에 대해 이야기하며 천승휘에게 자신과 함께 해달라는 고백을 합니다. 태영은 평생 이렇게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라며 과거의 상처를 털어내고 현재의 행복을 붙잡고 싶은 진심을 드러냅니다. 천승휘는 그녀의 용기와 소망에 감동하며 자신도 이 행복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들의 평화는 오래가지 않을 것임을 암시하는 장면들이 함께 그려집니다. 들키지 말자는 다짐. 두 사람이 조용히 살기를 다짐하지만 이 말은 불안한 전조를 암시합니다. 이는 곧 추노들이 청수현을 향해 접근하고 있다는 사실과 연결되며 이들의 행복이 쉽게 지속될 수 없음을 암시합니다. 외부의 위협 예고 장면에서 추노들이 청수현 근처에서 수색을 시작하는 모습이 등장하며 이들의 조용한 일상이 곧 깨질 것임을 예고합니다. 또한 두 사람의 대화 중 태영이 자신의 과거에 대해 언급하는 장면도 중요한 복선으로 작용합니다. 태영은 지금까지 내 과거를 숨겨왔지만 이제는 도망치고 싶지 않다며 과거를 받아들이려는 의지를 보입니다. 그러나 천승휘는 태영의 안전을 우선시하며 그녀의 과거가 드러나는 것을 막기 위해 강력한 결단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히 사랑을 넘어 상호 희생과 믿음으로 이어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들이 추구하는 평범한 행복이 외부의 위협과 음모 속에서 얼마나 취약한 것인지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강한 긴장감을 심어줍니다. 이. 소혜아 씨와 박준기의 음모. 옥태영을 향한 복수심. 소혜아 씨는 박준기와의 혼례를 앞두고 자신만의 복수 계획을 구체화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과거 자신이 누렸던 특권을 되찾고 노비였던 옥태영의 신분을 폭로해 그녀를 철저히 매장하려는 집착을 드러냅니다. 소혜아 씨는 자신의 주도권을 강화하기 위해 박준기와의 혼례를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려 합니다. 혼례를 통해 자신의 위치를 강화하고 이를 기반으로 옥태영을 몰아붙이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습니다. 박준기 역시 소혜아 씨의 계획에 협력하는 척하지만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하며 상황을 이용하려 합니다. 혼례 준비 과정에서 드러나는 복수심과 갈등. 소혜아 씨는 추노들을 동원해 옥태영의 과거를 폭로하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그녀는 이제는 옥태영의 정체를 모두가 알게 할 시간이라며 복수를 실행할 결심을 다집니다. 그녀는 박준기와 함께 혼례를 준비하며 마을에 추노를 배치해 태영의 흔적을 찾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의 집착이 점점 더 강해지며 옥태영을 향한 복수심이 그녀의 행동을 극단적으로 몰아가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박준기의 내적 갈등과 의도. 박준기는 소혜아 씨의 계획에 적극적으로 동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내면에는 자신만의 계산이 숨어 있습니다. 그는 혼례를 통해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강화하려는 야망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혜아 씨의 행동이 점차 통제 불가능한 수준으로 치닫는 것을 보며 그녀와의 협력이 자신에게 어떤 위험을 초래할지 고민하게 됩니다. 소혜아 씨와 박준기의 음모는 태영과 천승휘에게 직접적인 위협으로 다가오며 마을 내 갈등을 폭발시키는 촉매제로 작용할 것입니다. 삼. 추노들의 수색. 숨겨진 진실과 위기의 도래. 십일 화 예고의 중심은 추노들이 청수현을 샅샅이 뒤지며 옥태영의 과거를 추적하는 장면입니다. 소혜아 씨의 지시에 따라 움직이는 추노들은 태영의 정체를 드러내고 그녀를 다시 과거로 끌어들이려는 임무를 받고 있습니다. 추노들은 청수현의 마을 주민들을 위협하며 태영의 흔적을 찾아내려 합니다. 마을 주민들은 태영을 감싸려 하지만 추노들의 강압적인 태도와 폭력에 점차 굴복하며 위험이 커지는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추노와 태영의 첫 충돌. 추노들 중 한 명이 태영의 과거를 기억하고 그녀를 노비로 인식하는 장면은 큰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추노가 태영을 노비라 칭하며 신분을 폭로하려는 순간 천승휘가 이를 막기 위해 뛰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천승휘는 추노들과 직접 맞서며 자신의 신분을 위험에 빠뜨리는 희생을 감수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태영과 천승휘는 협력하여 추노들을 물리치거나 도망치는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될 것입니다. 태영은 자신의 정체를 숨기려 하지만 동시에 과거를 더 이상 회피하지 않으려는 의지를 드러낼 것입니다. 천승휘는 그녀를 지키기 위해 추노들을 유인하거나 스스로 위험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추노들과의 대치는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면서도 이들이 직면한 위기를 한층 심화시킬 중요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사. 소혜아 씨의 계략 혼례장에서의 충돌과 갈등. 소혜아 씨와 박준기의 혼례는 단순한 결혼식 이상의 복잡한 갈등과 음모를 담고 있습니다. 혼례는 소혜아 씨가 자신의 권력과 복수심을 극대화하는 장치로 사용됩니다. 소혜아 씨는 혼례를 통해 마을 주민들과 조정의 사람들에게 옥태영의 신분을 공개적으로 폭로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혼례장에서의 긴장감. 혼례가 진행되던 중 소혜아 씨는 태영의 정체를 폭로하려는 순간을 준비합니다. 그러나 이 계획이 실행되기 직전 예상치 못한 방해자가 등장하거나 상황이 뒤집히는 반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큽니다. 옥태영과 천승휘의 반응. 태영은 혼례장에서 자신의 정체가 드러날 위기를 맞지만 이를 극복하기 위한 강한 결단을 내릴 것입니다. 천승휘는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또 한 번 희생할 준비를 하며 소혜아 씨와의 충돌이 폭발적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혼례장에서의 사건은 갈등의 절정을 이루며 다음 회차로 이어질 복잡한 전개를 예고할 것입니다. 십일 화의 주요 관전 포인트로는 추노들의 수색이 옥태영의 과거를 어떻게 드러낼 것인가? 그리고 소혜아 씨와 박준기의 혼례가 갈등을 어떻게 폭발시킬 것인가? 또는 태영과 천승휘는 이 위기 속에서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옥씨부인전 십일 화는 위기와 음모 속에서 사랑과 신뢰가 시험받는 순간들을 그릴 것입니다. 시청자들은 태영과 천승휘가 이 모든 난관을 어떻게 극복하고 그들의 평화를 되찾을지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옥씨부인전 제작진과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